PM에 대해 당신이 알고 싶어하는 모든 내용, 전문가그룹 로얄패밀리 홍동주 체온의학 작가이자 그룹 대표가 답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PM에 관련돼서 그 어떤 것도 좋으니까 궁금한 내용이 있으면은 아침 방송을 할 때 우선적으로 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PM 섭취 후에 암이나 갑상선, 당뇨 등등의 질병이 발생하는 이유와 섭취한 다음에 당뇨, 혈압, 콜레스테롤, 지방간 등등의 수치가 상승하는 이유, 리스토레이트 섭취하면 지린변을 오래 보는 이유가 무엇인지, 잠이 오지 않는 것과 잠이 쏟아지는 이유, 어떤 것도 좋으니까 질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정상 양보다 많이 먹어도 되는지 과유불급이 아닌지 궁금해하는 내용과 이 제품 정말로 믿을 만한 제품입니까? 당신네들은 이거 하니까 좋다라고 얘기하지만 정말로 건강의 입장에서 먹는 분들, 자기 돈 갖다가 소비하면서 먹는데 그냥 먹는 거라면 정말 좋은 걸 먹어야 되잖아요. 정말 믿을 만한 제품인지, 또 물의 온도와 각 먹을 때마다 양은 얼마나 맞춰야 되는지, 이런 내용들 어떤 것도 좋으니까 궁금한 내용들이 있으면 알려주시면 우선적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